자, 발전과 신재생에너지 어, 선수학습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과서 이백구십 쪽 펴주기 바랍니다. 자, 전류, 어, 전하, 어, 전압, 저항 어, 이런 관계에 대해서 우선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 자, 먼저 자, 회로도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알고 있겠지만 여러분들 여기 자, 전원장치 그렸습니다. 전원장치. 여기가 플러스고 오른쪽에 짧은 쪽이 마이너스죠. 자, 저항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항. 그리고 스위치. 자, 가장 간단한 회로도를 그렸습니다. 여기 어, 이렇게 요걸 저항이라고 하죠. 저항 R. 저항을 흐르는 전류. 어, 전류를 보통 I라고 씁니다. 그리고 전원장치. 전원장치는 전압 V로 표현을 하죠. 어, 전원장치 V, 어, 전압이 이렇게 어, 형성되어 있을 때 여기에 지금 회로도에 저항이 한 개만 있는 경우에는 이 저항에 오로지 전원장치의 전압이 그대로 걸립니다. 그래서 여기에 걸리는 저항장치에 걸리는 전압을 V 이렇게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저항에 흐-, 어, 저항을 흐르는 전류와 이 저항의 크기 R과 어, 이 저항에 걸리는 전압 V, 이 세 개의 상관관계를 우리는 옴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그건 조금 이따 하고 일단 먼저 어, 에, 여기에 흐르는 어, 이 전류라고 하는 게 뭐냐면 전류는 전하의 흐름입니다. 그런데 이 전하의 종류가 뭐뭐가 있느냐면 전하는 플러스 전하가 있고 또 마이너스 전하가 있습니다. 중학교 때 뭐 전기 플러스 전기, 마이너스 전기 이런 표현도 많이 했겠지만, 자, 전류 현상의 원인으로 우리는 전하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전하의 종류는 플러스 전하와 마이너스 전하가 있다. 알아두고, 어, 그러면 이 전류의 방향은 어떻게 되느냐? 자, 전류의 방향. 전류의 방향은 어떻게 되죠? 어, 전류의 방향은 보통 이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전원장치로 따지면 전원장치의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는 게 전류다, 이런 표현을 쓰죠. 자, 그런데 사실 전류의 방향은 약속을 한 겁니다. 무슨 말이냐? 만약에 자, 여기 회로도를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도에 예, 긴 짝대기가 플러스죠. 플러스에 잠깐 색깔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러스, 플러스라는 전하가 움직일 수 있다고 일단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 플러스 전하가 있다고 치면 이 플러스 전하는 어, 이 전원장치의 플러스하고 척력이 발생하겠죠. 그러면 얘는 어디로 움직이느냐? 마이너스를 따라서 이렇게 갈 겁니다. 결국 마이너스 극 쪽으로 들어오겠죠. 그래서 플러스 전하가 전류의 방향은 사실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으로 들어갈 건데, 즉 전류의 방향은 플러스 전하가 이동하는 방향, 하는 방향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플러스 전하는 플러스를 싫어하니까 플러스 극에서 나와서 마이너스 쪽으로 이동하겠죠. 그래서 전원장치로 보게 되면 플러스 극에서 시작해서 마이너스로 들어간다. 이렇게 정의, 어, 이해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좀 더 정확한 정의는 플러스 전하가 이동하는 방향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전류의 방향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전하의 종류가 두 종류가 있죠. 마이너스 전하도 있습니다. 그렇죠? 금방 표현했지만 마이너스 전하도 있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전하가 있다면 이 마이너스 전하는 어디로 움직일까요? 그렇죠. 당연히 마이너스 극, 어, 마이너스 극, 짧은 쪽이 마이너스 극일 건데 마이너스 전하는, 전하는 마이너스를 싫어하니까 어떻게 플러스 극 쪽으로 이동하겠죠. 그래서 결국 어디로 들어오냐? 플러스 극으로 이동할 겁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전하 이렇게 이야기해도 되나요? 결국은 마이너스 전하가 마이너스 전하가 이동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 이렇게 생각하면 결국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동한다는 의미가 되겠죠. 자, 무슨 말이냐면 여기, 여기 그림에서 자, 마이너스 전하가 있다면 이 마이너스 전하는 자, 마이너스 전하 뭐 여기에 있던데 도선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이 마이너스 전하는 마이너스 극을 싫어하니까 음, 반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회전하겠죠. 그래서 플러스 극으로 들어가겠죠. 이게 마이너스 전하 이동 방향입니다.
맞나요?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마이너스 전하의 이동 방향의 반대 방향은 어느 쪽입니까? 그렇죠? 이쪽이죠. 시계 방향이죠. 아, 반시계 방향이죠. 이게 바로 전류 방향이다. 같은 이야기입니다. 전류 방향. 그래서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로 움직이는 방향. 어, 어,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 쪽으로 들어가는 방향. 처음에 이야기했던 요 방향이 바로 전, 전류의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어. 이렇게 어, 전류의 방향이 두 가지로 이렇게 뭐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는 사실은 전류의 방향은 어, 먼저 약속부터 해놓고 나중에 전류의 본질이 어, 결국은 전자의 움직임이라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 정의하는 방법이 두 가지 형태로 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 그 정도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결국은 여러분들은 전류의 방향은 어, 결국 플러스 전하가 이동하는 방향 혹은 마이너스 전하가 이동하는 방향의 반대 방향, 이 정도로 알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류, 보통 전류. 그러면 이 전류, 음, 여기에 자, 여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자, 저항을 통과하는 전류, 그 다음에 저항의 크기 R, 그 다음에 저항에 걸리는 전압, 요 세 개의 상관관계를 우리는 옴의 법칙이라고 하는데, 저 I, 이 I의 크기는 저항의 크기에 반비례, 반비례하고 어, 전압의 크기에 비례한다. 어, 요게 옴의 법칙입니다. 전압이 크면 클수록, 전압은 마치 우리 어, 수도관으로 비유하자면 수압하고 똑같은 겁니다. 미는 힘이, 미는 압력이 크면 전류, 어, 물이 많이 흐르겠죠. 그래서 전압이 크면 전류, 어, 펌프를, 어, 그 수도관을 흐르는 전류, 전류의 어, 양이 많아진다. 물의 흐름이 많아진다. 이렇게 이해하면 쉽습니다. 그리고 이 저항이라고 하는 건, 자, 저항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저항은 자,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질입니다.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질. 물질의 종류에 따라 저항의 크기는 달라진다. 그래서 물질의 고유값입니다. 음. 음, 고유값이라기보다 어, 어떤 고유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어, 자, 이 말은 일단 물질 크기와도 상관이 있기 때문에 저항값의 크기는 물질 종류에 따라 달라진다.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어, 고유값이라고 하는 건 좀 모순이 있기 때문에 그 말은 일단 삭제, 어, 좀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항을 보통 R로 쓰고 저항의 단위는 이렇게 쓰고 옴이라고 읽죠. 옴. 옴이라고 읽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전압이라고 하는 건 전기회로에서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음. 어, 단위를 이제 보통 기호를 V로 쓰고 단위는 어, 단위, 기호하고 똑같습니다. V라고 쓰고 얘 뭐라고 읽죠? 이거 볼트라고 읽습니다. 볼트. 음, 볼트. 전압. 전류를 흐르게 하는 능력. 그러니까 전압이 형성되어야지만 전류가 흐를 수 있습니다. 음, 실제로 어, 저, 어, 전류의 흐름은 전자의 흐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움직이는 건 마이너스 전하, 마이너스 전하만 움직일 수 있는데, 마이너스 전하는 어, 마이너스 전하, 어, 전하의 전류, 우리 물리에서 나타나는 마이너스 전하는 주로 자유전자죠. 그래서 자유전자의 흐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물론 화학에서는 어떤 마이너스 이온이 어떤 전류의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어, 물리에서는 이제 자유전자, 전자의 흐름이 곧 전류를 형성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전류, 어, 전하의 흐름을 전류라고 하고, 마이너스 전하를 띤 전자가 일정한 방향으로 이동하여 생긴다. 좀 전에 선생님이 이야기했다시피 실제 전류의 본질은 마이너스 전자의 흐름이다. 어, 전자의 흐름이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마이너스 전하를 띤 전자가 일정한 방향으로 이동하여 생긴다. 플러스 전하는 자, 원자 핵에 해당하기 때문에 사실 이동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류의 본질은 전자의 흐름이다. 그리고 전자, 어, 전류를 보통 기호로 I로 쓰고, I로 쓰고 단위는 A라고 쓰고 뭐라고 읽죠? 이거? 그렇죠. 암페어라고 읽습니다. 암페어. 그래서 요 전류와 전압과 저항의 상관관계, 그 식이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어, 옴의 법칙입니다. 옴의 법칙. 옴의 법칙 I는 R분의 V. 자, 전압이 커지면 전류가 커진다. 어, 전압이 커질수록 어, 미는 압력이 크면 많이 흐르겠죠. 그래서 비례관계가 나타나고, 그 다음에 저항이 커지면, 자, 저항이 뭐, 뭐냐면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정도입니다. 방해를 크게 하면 전류가 적게 흐르겠죠. 그래서 반비례 관계. 어, 반비례 관계. 반비례 관계죠. 이건 비례 관계죠. I와 V가 커지면 I가 커지죠. 비례 관계. I가 커지면 I가 작아집니다. R이 커지면 반비례 관계. 그걸 포함한 식이 바로 옴의 법칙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옴의 법칙 반드시 외워두도록 합니다. 중요합니다. 옴의 법칙. 자, 바로 또 밑에 어, 등장할 거니까 옴의 법칙 반드시 알아둡니다. 자, 그 다음에 전기 에너지라고 하는 게 나왔는데, 자, 선생님이 또 한 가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이제 회로를 하나 더 그릴 건데, 자, 이제는 전원 장치가 있고, 전원 장치가 있고, 저항이 있고, 스위치도 생략하겠습니다. 저항이 있습니다. 얘는 이제 전원 장치. 전원 장치는 하는 역할이 뭐냐면 전기 에너지. 전기 에너지를 공급하는 쪽이겠죠. 공급. 얘는 저항은, 저항은 전기 에너지를 공급하는 게 아니고 뭐겠습니까? 소비하는 것이겠죠. 소비. 어. 그 전원장치 한 개 있고, 여기에 전원장치가 있고, 여기에 저항이 있으면 여기에서 백을 만들, 전기, 공급장치에서 만든 걸, 어, 백을 만들면 여기 전기 저항, 저항에서 백을 소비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전기 에너지는 공급 전기 에너지가 있고 소비 전기 에너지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의도치 않은 곳에 여기에 또 저항이 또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건 손실 전기 에너지 이런 표현을 씁니다. 어, 얘는 그러면 손실 전기 에너지, 어, 손실 전기 에너지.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어, 전기 에너지를 소비, 소비를 하는데 의도치 않는 곳에서 소비하는 걸 손실 전기 에너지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에너지 보존 법칙으로 굳이 쓰자면 이렇게 쓰면 될까요? 어, 어, 자, 다시 공급 전기 에너지는 어, 소비 전기 에너지 플러스 손실 전기 에너지 이런 표현을 쓸 수 있을 겁니다. 맞습니까? 그렇죠. 어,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전기 에너지. 그리고 전기 에너지 공식이 뭐냐? 전기 에너지. 자, 전기 에너지 공식은 음, I V. 자, 무슨 말이냐? 자, 전기 에너지 공식. 자, 다시 회로도 일부를 하나 그리겠습니다. 자, 다시 그리겠습니다.
자, 저항이 있고 여기를 지나가는 전류가 I고 여기에 걸린 전압, 저항에 걸린 전압이 V일 때 여기에 어, 나타나는 전기 에너지. 그러니까 얘는 저항이니까 소비 전기 에너지겠죠. 소비 전기 에너지. 소비 전기 에너지는 어떻게 쓰냐면 이건 유도, 유도하지 않고 그냥 공식을 일단 어, 암기해 주기 바랍니다. 자, 소비 전기 에너지는 전류 곱하기 전압 그리고 시간. 자, 요 세 개의 곱이 소비 전기 에너지 크기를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 주의해야 될 게 요, 어, 이때 시간은 요거 초로 집어넣습니다. 초. 분이 아닌 초. 전류 곱하기 전압 곱하기 초. 이렇게 하면 소비 전기 에너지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모든 전기 에너지, 소비든 공급이든 손실이든 전기 에너지의 크기는 어, 전원장치의 전압과 전류의 곱, 어, 이런 식으로 아이브이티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됐나요? 자, 그리고 어, 전력의 의미를 좀 알아야 되는데, 자, 전력. 음, 자, 일단 전기에너지 다시 한번 어, 밑줄 긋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자, 전기에너지는 도선에 전류가 흐르면서 공급하는 전기에너지, 혹은 어, 전기 제품에서는 소비가 일어나겠죠. 소비되는 전기에너지. 어, 뭐 그렇게 정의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손실되는 전기에너지도 선생님이 금방 설명을 했죠. 자, 그 다음에 전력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자, 소비든 공급이든 손실이든 어, 그 전기 에너지를 공급 전기 에너지를 일 초에 얼마나 공급하느냐, 음, 즉 시간으로 나눈 전기 에너지의 크기를 전력이라고 합니다. 어, 똑같은 전기 에너지를 공급하더라도 어, 십 초 만에 전기 에너지 백을 주는 것과 어, 한 시간 동안 전기 에너지 백을 주는 건 분명히 다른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얼마나 전기 에너지를 시간을 두고 빨리 공급을 하느냐, 혹은 얼마나 똑같은 전기 에너지를 빨리 소비를 하느냐, 이런 의미가 이제 전력의 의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즉 다시 어, 전력은 그러니까 결국은 전기 에너지를 시간으로 나눈 게 전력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위를 보게 되면 전기 에너지를 시간으로 나누니까 줄 per sec가 되고, 요걸 우리는 와트라고 표현을 합니다. 보통 전기 에너지를 기호로 P로 씁니다. P. 어, 전력, 파워, P로 쓰고 단위는 와트다. 꼭 알아둡니다. 와트 혹은 킬로와트를 씁니다. 일 킬로와트는 천 와트입니다. 됐죠? 그러면 어, 전력의 개미, 어, 어, 다시 선생님이 아까 좀 전에 이야기했던 거 여기로 다시 와서 회로도로 와서, 그러니까 어차피 공급 전기 에너지는 소비 전기 에너지 플러스 손실 전기 에너지인데 어, 이걸 시간으로 나눴을 때 음, 똑같이 이걸 시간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어차피 이 세 군데에서 어, 시간이 흐르는 건 똑같이 흘러가기 때문에 어, 똑같은 시간으로 나누게 되면 얘를 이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공급 전력 맞죠? 어, 전원장치는 공급 전력이고 전기에너지를 소비하는 곳은 소비 전력이고 소비 P, 그 다음에 손실 전기에너지 이 부분에서는 어, 손실 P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는 어, 자, 지금 여기에서 써놓은 건 어, 어떤 의미냐면 공급 전력 이런 표현이겠죠. 공급 전력. 공급 전력이 있고 소비 전력이 있을 거고 또 손실 전력이라고 하는 게 존재할 수 있다. 음, 이거 공급 공급되는 전기 에너지가 있을 거고 소비되는 전기 에너지가 있을 거고 손실되는 전기 에너지가 있겠죠. 그래서 각각에 해당하는 전력, 어, 전력의 의미가 또 존재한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공식으로는 결국 자, 다시 전기 에너지의 크기를 아이브이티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브이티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시간으로 나누면 어떻게 되죠? 음. 자, 공급 전력. 자, 자, 여기서 다시 선생님 한번 쓰겠습니다. 소비 P는 공식이 어떻게 된다고요? 아이브이티가 되죠. 음. 자, 정정하겠습니다. 소비 전기 에너지.
소비 전기 에너지를 시간으로 나누면 이게 바로 뭐다? 소비 전력이다. 그런데 요게 결국 어떻게 되죠? 어, 이게 바로 아이브이죠. 여기에서 T를, 여기에서 T로 나누면 되니까 T 나누면 아이브이가 되겠다. 맞죠? 그래서 결국은 전력은 어떻게 계산된다? 소비 전력은 아이브이. 음, 그리고 자, 옴의 법칙을 이용하면 I 대신에 R분의 V를 여기에 I, R분의 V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R분의 V제곱이 되고, 그 다음에 V 대신에 아이알을 집어넣으면 I 제곱 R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자, 요거 전력 공식 세 가지 반드시 외웁니다. 어, 전력 공식 아이브이, I 제곱 R, R분의 V 제곱. 자, 소비 전기 에너지도 동일합니다. 소비 전기 에너지도 아이브이티 혹은 옴의 법칙을 이용하면 옴의 법칙을 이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I 제곱 알티 맞죠? R분의 V제곱 T. 자, 이렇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결국 어, 전력 공식 또는 어, 전기 에너지 공식을 이용해서 요 세 가지 식을 반드시 외워둬야 합니다. 자, 그리고 어, 뭐 결국 어, 전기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자, 전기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아이브이티 요걸 계산하면 단위가 줄로 나옵니다. 그런데 요 시간 자체가 어, 시간이 이제 뭐 한 시간, 전기 에너지 한 시간 동안 사용한 전기 에너지를 구하라고 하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 시간을 초로 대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 한 시간이 여러분들 몇, 어, 삼천육백 초죠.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제 줄 단위로 계산하기 위해서는 삼천육백이라는 시간을 곱해야 되니까 계산하기 좀 불편함, 어, 계산하면 좀 불편함이 나타나겠죠. 그래서, 어, 그래서 그 불편함을 좀 없애기 위해서 만든 개념이 전력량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요거 좀 지우겠습니다. 자, 전력량은 전력 곱하기 시간인데, 음.
전기 에너지. 자, 식을 다시 한번 쓰겠습니다. 아이브이티 I제곱 알티 R분의 V제곱 T. 전기에너지 공식입니다. 물론 이 전기에너지는 공급 전기에너지, 소비 전기에너지, 손실 전기에너지 모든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보면 자, 음, 전력이 I, 전력이 어떻게 아이브이, R분의 V제곱, I제곱 R 이렇게 돼 있죠. 요게 전부 다 전력의 의미겠죠. 어, 전력 곱하기 시간을 하면 전기에너지다. 맞죠? 근데 여기 보니까 전력 곱하기 시간 하니까 얘는 전력량이라고 했죠. 자, 차이점이 뭐냐? 이 차이점이 뭐냐면, 어, 요 전기에너지, 요, 요때 전기에너지는 줄 단위로 계산하기 위해서는 요 시간을 초 단위로 집어넣어야 됩니다. 그러면 줄 단위의 전기에너지가 나옵니다. 자, 그런데 전력량은, 전력량은 뭐냐면 전력은 그대로 사용하고 요때 사용하는 시간이 단위가 뭐냐면 말 그대로 아우, 어, 시간 단위, 아워 단위입니다. 아워. 아워 단위. 어. 그래서 전력 단위가 와트고 전력량은 그래서 아워를 곱하니까 와트시가 됩니다. W와 H를 결합해서 와트시라고 표현하고 혹은 일, 어, 킬로와트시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도 똑같이 일 킬로와트시는 천 와트시겠죠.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어, 만, 어, 만약에 어떤 저항이 전력이 얘가 백 와트짜리입니다. 백 와트. 백 와트. 그러면 얘는 자, 한 시간 동안, 한 시간 동안 사용한 전기 에너지의 크기를 계산하시오 하면 어떻게 계산하면 되냐면, 자, 백 와트 곱하기 한 시간은 몇 초? 삼천육백 초. 자, 계산하면 얼마죠? 삼천육백 곱하기 백 줄입니다. 이게 답입니다. 그런데 이걸 이제 전력량으로 계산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어, 동일하게 백 와트 쓰고 한 시간이니까 한 시간 일 에이치 쓰면 됩니다. 그럼 얘는 천 와트시, 이게 답입니다. 그러니까 얘 천 와트시니까 이거 줄여서 이제 일 킬로와트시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자, 차이점을 알겠습니까? 음. 단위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전기 에너지를 하면 단위가 크기 때문에 와트시라고 하는 혹은 킬로와트시라는 전력량을 활용한다. 이렇게 알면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